우리에게 거룩한 영으로 우리에게 부으셨습니다. 그러면은 거룩한 영은 못할 게 없는 거죠. 다 이룰 수가 있는 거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아멘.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거죠.
아멘.
그럼 세상을 다스리면 나에게 먹을 것이 오나요, 안 오나요? 온다, 오는 거죠. 세상을 다스리지를 못하기 때문에 내가 세상 것을 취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공급받아야 돼요. 우리는
아멘.
세상 것을 공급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 것을 공급받는데 목적을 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육신의 생각은 힘들어요, 없어요, 배고파요 그러면 막 이게, 이게 동정심이 옵니다. 동정심. 주고 싶은 동정심. 그거는 주고 싶은 동정심. 물론 그들에게도 줘야 되지만은 그들이 습관적이냐 아니면은 주님을 최대한 주님을 따르고 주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는데 그 뜻대로 되지 아니하냐, 이런 걸 봐야 되겠죠. 무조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본인이 바로 서지 아니하고 본인이 곁길로 가면서 자꾸 그렇게 도와주면 안 되겠죠. 돌아오는 길을 가르쳐줘야 되겠죠. 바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먹여줘야 되고 입혀줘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냥 해주는 것이 아니다는 얘기야. 어떤 목사님이 교회를 하고 있는데, 혼자 하고 있는데 주인이 교회를 내놓고 나가라 그랬대. 근데 나갈 데가 없대. 근데 성도가 없으니 그럭저럭 공급해서 운영을 했는데 지금은 그것도 안 돼서 힘들어서 먹고 싶은 게 많대. 고기도 먹고 싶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물론 먹고 싶을 때도 있겠죠. 하고 싶을 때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서 어, 그분이 고기도 먹고 싶다, 뭐도 먹고 싶다, 뭐도 힘들다 그래서 막 자기는 그렇게 못 먹는데 얼마나 힘들마 그렇게 하고 막 있는 대로 막 치킨도 사고 소고기도 사고 막 있는 대로 해서 갖다 섬겼대. 근데 섬기고 보니 아니더란 얘기야. 하나님이 왜 배고프게 하고 왜 아프게 하냐 그걸 보았더니 하나님이 그것을 바꾸려고 지금 막고 있더란 얘기야. 근데 자기가 공급을 했더란 얘기야. 그래서 후회를 했더란 얘기죠. 알고 보니까. 그래서 동정심으로 한 거죠. 아버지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니죠. 먼저 무엇을 줘야 돼요?
그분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그것이 복음이면 살리는 것이요, 축복의 길이요, 공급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더 중요하죠. 그분이 왜 쫓겨나는가를 깨닫게 해줘야 되겠죠. 주인이 왜 나가라고 한가를 알게 해줘야 되겠죠. 아버지 뜻을 알아야 되겠죠.
아멘.
이것이 주는 것이지, 우리는 이것이 더 큰 것을 주는 것입니다.
아멘.
배고프다고 뭘 채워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배고프게 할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너 배고플 때 나를 찾아라. 무릎 꿇어라. 내 뜻을 좀 알아라. 이거, 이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공급하고 어떻게 공급해야 된다는 거를. 근데 우리는 습관적으로 현실에 있는 것을 입으로 자꾸 발설하면 안 됩니다. 힘듭니다. 목사님 재정 힘들다 소리 한 번도 안 하잖아요. 마이너스 될 때 있습니다. 마이너스 된다 소리 안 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주님이 그때그때 따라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에 사람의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배고프다 소리 안 하는 거예요. 그것을 통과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채우시고 하시는 것이죠.
아멘.
아멘.
통과할 때.
아멘.
사람의 말을 하면은 사람들은 감동이 오고 이 동정심이 있기 때문에 하게 마련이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훈련을 안 받았습니다. 성도 때부터. 근데 그런 것이 습관화가 되면은 지도자가 돼도 그것이 습관화가 돼요. 이 성도들이 아휴, 우리 목사님 불쌍하니까 막 뭐 좀 해야 되겠다. 이거는 동정심이죠. 아버지 뜻이 아닙니다. 아버지 뜻이 아니죠. 하나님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은 뭐 한다고? 그 모든 것을 더해서 주리라.
아멘.
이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아멘.
예. 무엇을 구해야 돼? 아버지를 구해야 돼. 어머니 법을 쫓아가야 돼. 아버지를 따라가야 돼. 어머니 법을 쫓아가야 된다는 법이 뭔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갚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갚는 자가 돼야 되죠?
아멘.
근데 세상에 매여서 세상에 예, 예, 은혜 갚는다고 우리가 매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갚는 자가 돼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 갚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은혜 갚는 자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뭐예요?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 기뻐하셔요.
아멘.
예배하고 깨닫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 최고로 기뻐하시죠.
아멘.
근데 우리가 육신적인 표면적인 신앙생활은 뭐예요? 헌금을 많이 하는 자가 최고로 인정받잖아.
존귀하게 받잖아요. 물론 하늘나라를 위해서 쓰게 하니까 도움되고 힘이 되죠. 그렇지만은 하나님 목적은 예배하는 자, 거룩한 옷을 입는 자, 이것이 목적이죠.
아멘. 아멘. 아멘.
천국의 목표를 두는 자, 이것이 하나님 목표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제물, 그리스도의 제물. 그래서 예수를 빙자한, 예수를 빙자한 장사꾼, 예수를 빙자한 거짓 복음 있죠. 대표적으로 신천지. 우린 대표적으로 신천지는 알지만은 사소로하이 그리스도 안에 이 우상이 가득한 걸 분별 못하죠. 이것까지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됩니다. 사소로한 이런 우상을 섬기는 그 신천지의 핵심은 이만희가 재림 예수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신천지의 핵심은 이만희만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수 있고, 성경은 안 그러죠. 성경은 누구나 다 기름을 물 붓듯이 붓기를 원하시죠.
아멘.
물론 이제 특별 은혜를 주셔서 어, 지팡이를 주셔서 니들 하라고 다른 사람이 깨닫지 못한 것도 주실 수 있지만은 다른 사람은 못 받고 나만 받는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이라는 거예요. 자기만. 그러면 김정은이하고 똑같더라고, 시스템이. 그런데 우리 젊은이들, 지식 있는 젊은이들 성경 공부 가르치면은 다 빠지게 돼가 있어. 다 빠지게 돼. 근데 다 틀리는 건 아니니까. 기독교에서 못 푸는 것도 있으니까. 그것이 미혹이라는 거죠. 그것이 미혹이라는 거야. 다 틀리면은 따라가질 안 하겠지. 뭐, 기독교에서 하지 않은 것을 더 알게 해주고, 그러면서 살짝 비켜나가면서 이만희를 교주로 만드는 시스템으로 나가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모든 성경의 초점을 이만희한테 초점을 맞추는 거죠. 그러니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없어 그러면은 어머니 법이 없단 말이에요. 어머니 법이 없단 말이죠. 그 섬기다, 소비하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섬겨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께만 소비하는 자, 예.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소비하는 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소비하는 자.
아멘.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열어주시고 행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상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가 무엇이 우상인가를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지도하신 하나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아멘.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는 존귀한 자들로 아버지를 더욱더 사랑해 신실한 띠를 띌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옷을 입혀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